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원입니다. 지금은 합천면 가는 길이에요. 날씨가 오늘 또 흐립니다. 흐린 가운데서 또 하루가 시작됩니다. 오늘은 화이자 맞고 난 후라서 오전에는 오늘은 일은 안 했는데 남편 보내놓고 블로그 하나 써서 올리고 나서 이제 갑니다. 바빴네요. <laughs> 아이고. 그래, 어제 뭐더라, 화이자를 맞고 목공을 갔잖아요. 목공을 갔는데, 야, 목공에 3단 코너를 만들었거든요. 근데 다 재단되었고 저번 주에 다 이거 다 뭐라 해야 되노? 약간 다 매끄럽게 다 해놓고 나서 오늘 조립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어제. 근데 그 다리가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다 조립했다가 다시 다 풀고 다시 또 조립을 했거든요. 근데 그 전동 드릴 있잖아요. 구멍 뚫는 거. 근데 그게 약간 힘을 가해야 되다 보니까 평상시 같았으면 제가 뭐 주사를 안 맞았으면 이거 힘을 가해도 전혀 뭐 불편하지 않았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야, 저 왼쪽에 맞았는데 이게 오른쪽으로 쭉 오른쪽으로 드릴 구멍 뚫으면서 왼쪽에다 힘을 줘야 되니까 좀 욱신거리더라고요. 근데 다행히 아침에 일어나니까 다행히 괜찮더라고요. 근데 목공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제가 한번 다시 풀고 다시 조립했잖아요. 근데 이게 반복적으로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어제 같은 경우는 한 6회 정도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야, 아무것도 모르겠더라고요. <laughs> 뭘 해야 될지. 그게 이제 계속 숙지를 안 하고 그냥 그냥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목공을 할 때도 이 약간 그 있잖아, 메모를 하면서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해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어제 같은 경우는 그 전동 드릴을 박으면서 이렇게 비스듬히 박으니까 이제 그게 옆으로 빠져나오고 또 나중에 힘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재밌긴 한데 아직까지 선생님 말씀처럼 일은 도구가 해야 된다고, 사람이 하면 안 된다는 그 말을 아직까지는 제가 하고 있는가 봐요. <laughs> 도구가 하는 게 아니라 <laughs> 제가 힘으로 막 하고 하니까 너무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원만하게 하려면 계속 계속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
아이고, 아침을 약간 먹었는데도 배가 고프네요. 요새는 배가 너무 자주 고파요. <laughs> 먹는 즐거움이 있어야 되는데 가을이라서 살찐 건가 봐요. 살도 원래 찌는데 살이 더 찔 것 같아요. 아이고야, 벌도 봐야 되는데 오늘 벌도 봐야 되는데 비가 안 온다면 오늘 오후에는 시간이 있으니까 또 벌을 봐야 되겠어요. 아, 말벌이 새벽부터 와가지고는 난리던데 정말. 올해는 진짜 말벌이 많아요. 옛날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말벌이 거의 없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진짜 말벌 많고 벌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한다 진짜. 너무 막 <laughs> 우리 벌통이 잘 살아있는지 궁금한데 아이고, 어찌됐든 간에 손이 가고 마음이 가고 또 그렇게 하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번 주도 다 갑니다. 또 이번 주도 또 이제 연휴라 해서 근데 뭐 연휴여서 막 좋은 것보다는 우리 아이들 좋아하더라고요. 게임할 수 있다고. 그러면 오늘도 기쁜 하루 되시고요. 모두들 안녕. 건강하세요. 아프지 말고.